산업안전기사 세차 동영상 작업형 2023년 기사 1회 2부 다솔변샘. 1. 덮개 또는 울이 없고 길이가 긴 공작물이 흔들린다. 칩 브레이커가 설치되어 있지 않아서 칩이 끊어지지 않고 길게 나온다. 맨손 작업자가 장갑을 끼지 않았고 장비 조작부에 손을 올려놓은 채 선반에서 칩이 나오는 모습을 보고 있다. 선반에 비산주의라는 표지판이 부착되어 있고 안전화 착용 여부는 잘 확인되지 않는다. 선반 작업 시 근로자에게 발생할 수 있는 내재된 위험요인 3가지를 쓰시오. 회전하고 있는 공작물이 근로자에게 돌출할 위험. 선반 가공 시 발생하는 칩이 근로자에게 날아올 위험. 기계의 회전축에 근로자의 손이 말려 들어갈 위험. 이 건설기계 안전기준에 관한 규칙에 따라 지게차 안정도 관련하여 를 채우시오. 지게차의 최대 하중 상태에서 쇠스랑을 가장 높이 올린 경우 기울기가 100분의 4, 지게차의 최대 하중이 5톤 이상인 경우에는 100분의 3.5 인 지면. 지게차의 기준 부하 상태에서 주행할 경우 기울기가 100분의 18 인 지면. 지게차의 최대 하중 상태에서 쇠스랑을 가장 높이 올리고 마스트를 가장 뒤로 기울인 경우 기울기가 100분의 6 인 지면. 3. 롤러기 기계 정지 후 정비를 끝내고 다시 가동시킨다. 여러 개의 회전체 사이에 목장갑을 낀 손을 넣고 털다가 손이 물린다. 동영상에 손이 말려 들어가는 상황에 대해 위험점과 위험점의 정의를 쓰시오. 위험점, 물림점. 정의, 회전하는 두 개의 회전체에 물려 들어가는 위험점. 4. 플레어 시스템은 화학설비 및 그 부속설비 중 안전밸브 등으로부터 방출된 기체 및 액체 물질을 안전하게 처리하며 flare header, 녹아웃 드럼, 액체 밀봉 드럼 및 이 설비를 포함한다. 플레어 시스템의 설치 목적과 설비 명칭을 쓰시오. 설치 목적, 안전밸브 등에서 배출되는 위험물질을 안전하게 연소 처리. 설비 명칭, flare stack. 5. 2명의 작업자가 방진 마스크, 보안경을 착용하지 않고 휴대용 연삭기로 기다란 대리석 돌판 연마 작업 중이다. 작업자는 팔을 조금 들면 연삭기 측면 사용하다 대리석 가공물이 떨어진다. 작업장에는 이동전선 및 충전부가 어지럽게 널려 물에 닿은 채 있다. 동영상에서 위험요인 3가지를 쓰시오. 보안경 미착용, 방진 마스크 미착용, 연삭기 측면을 사용.
6. 실험실에서 H2SO4, 황산을 비커에 따르다가 손에 묻는다. 작업자는 맨손이며 마스크를 미착용하고 있다. 황산이 체내에 유입될 수 있다. 재해 발생 형태와 정의를 쓰시오. 재해 발생 형태, 유해위험물질 노출 접촉. 정의, 유해위험물질의 노출 접촉 또는 흡입하였거나 독성동물에 쏘이거나 물린 경우. 7. 압쇄기로 아파트를 해체하는 작업을 하고 있다. 신호수가 압쇄기 근처에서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그 신호수가 떨어진 해체물에 맞는다. 동영상에서 해체 작업을 할 때 준수사항 3가지를 쓰시오. 압쇄기의 중량, 작업 충격을 사전에 고려하고 차체 지지력을 초과하는 중량의 압쇄기 부착을 금지하여야 한다. 압쇄기 부착과 해체에는 경험이 많은 사람으로서 선임된 자에 한하여 실시한다. 압쇄기 연결구조부는 보수점검을 수시로 하여야 한다. 8. 아세틸렌 용접장치 관련하여 를 채우시오. 사업주는 아세틸렌 용접장치를 사용하여 금속의 용접 용단 또는 가열 작업을 하는 경우에는 게이지 압력이 127 kPa를 초과하는 압력의 아세틸렌을 발생시켜 사용해서는 아니 된다. 주관 및 분기관에는 안전기를 설치할 것, 이 경우 하나의 취관에 2개 이상의 안전기를 설치하여야 한다. 9. 건설 현장 발판이 미설치된 높은 곳에서 안전모는 착용했지만 안전대는 미착용한 작업자가 강관 비계에 발을 올리고 플라이어와 케이블 타이로 녹색 그물을 강관 비계에 묶다가 흔들거리다 추락한다. 동영상에서 작업 중 위험 요인과 안전수칙 2가지를 쓰시오. 작업 발판을 설치하지 않음. 작업 발판 설치. 안전대를 착용하지 않음. 안전대 착용 및 체결. 이미지 출처.